태양 태양 하는 거예요? 잘 안 들려요. 다시 한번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오늘 약간 좀 습하긴 한데 이렇게 야외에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호흡 맞추면서 무대하고 노래하니까 너무너무 fresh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무대에서 이렇게 노래를 하면서 뭔가 여러분들의 어떤 이런 열기, 에너지 이런 거를 느꼈는데 이 아카라카를 통해서 제가 이 한 단어의 영감을 받았어요. 바로 청춘. 너무 멋있어요, 연세대. 이 기세를 몰아서 우리 끝까지 한번 달려봅시다.